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음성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그는 성전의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과 돈 바꿔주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꿔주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셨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주님의 집을 생각하는 열정이 나를 삼킬 것이다 하고 기록한 성경 말씀을 기억하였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께 물었다. 당신이 이런 일을 하다니 무슨 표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겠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그러자 유대 사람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짓는 데에 마흔여섯 해나 걸렸는데 이것을 사흘 만에 세우겠다고요? 그러나 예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자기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셨다. 제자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뒤에야 그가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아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께서 성전에서 벌이신 사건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부르심으로 작용하는지에 관해 생각해 보도록 인도합니다. 예수님 당시 성인 남성 유대인이라면 일 년에 세 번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야만 했습니다. 오래전에 모세가 전해준 율법에 그렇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이죠. 정확하게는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에 그리했어야 했습니다. 본문의 배경이 되는 절기가 유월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으로 오셨던 것이죠. 절기에 관해서 짤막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연중 삼 대 절기 중에 가장 먼저 찾아오는 절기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축제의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집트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기 때문입니다. 훗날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을 가리켜서 유월절의 어린 양에 빗대어 표현하고는 했지요. 유월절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도 과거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집트의 파라오가 이스라엘 민족을 풀어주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집트에서 첫째 아들이 다 죽게 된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일어나지 않았죠. 이유가 있습니다. 이집트의 첫째 아들이 다 죽게 된 그날 밤 이스라엘 민족의 문설주와 안방에는 양의 피가 발라져 있었는데 바로 그 표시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그와 같은 해가 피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구원과 해방으로 이끄는 상징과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어린 양을 잡아 바치는 예식이 치러졌습니다. 어린 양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과거 그들의 조상이 하나님께로부터 경험한 구원과 해방의 사건을 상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초대 기독교에서 예수님을 가리켜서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표현한 것도 유월절의 어린 양이 유대인에게 가지고 있었던 이러한 상징 때문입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이 흘린 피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유월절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피로 인해서 누구든지 죄와 사망으로부터 해방과 구원을 받게 되었다라고 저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절기인 칠칠절은 맥추절 혹은 오순절로 불리던 절기입니다. 칠칠절은 유월절 이후로부터 일곱 번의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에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칠칠절이고, 그것이 딱 오십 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오순절이기도 합니다. 이 절기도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민족과 관련되어 있어요. 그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면 거기에서 정착하여 나온 첫 수확물을 거둔 때로부터 오십 일째가 되는 날까지 수확을 하여 그 수확의 기쁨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랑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무사하게 가나안에 정착시키시고 그들로 하여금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인 셈이죠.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던 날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던 것도 그때가 칠칠절 오순절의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유대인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에서는 그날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 강림이 있었다고 해서 그날을 성령 강림절로 기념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절기는 초막절입니다. 역시 이 절기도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민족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절기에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초막을 짓고 생활하던 것을 기념하던 절기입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머물던 사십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고 지켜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제정된 절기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이 절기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감사의 절기가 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이 절기를 일주일간 지켰습니다. 매년 적어도 이 세 번의 절기가 되면 유대인 성인 남성들이 전국 방방곡곡으로부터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여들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 근방에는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로마의 식민지라는 유대의 특수한 상황 때문입니다. 로마로부터 지배를 받고 있는 나라의 남성들이 한 곳에 대거 모여드는 상황, 그것도 유대의 정치와 종교, 경제가 집중되어 있는 도시에 그렇게 모여드는 상황이 바로 이 로마에게는 긴장을 불러일으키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모여든 유대인들이 대거 반란을 일으킬 수도 있으니 말이죠. 로마 입장에서 보면 그저 절기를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든 유대인들이 가만히 절기를 지키고 돌아가기를 바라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로마로부터의 독립을 꿈꾸면서 항쟁하는 유대인 세력들에게 있어서는 그런 절기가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했죠. 그런데 바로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한바탕 소란을 일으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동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행되던 제사도 한동안은 중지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유대인의 지배층이자 성전의 뒷배였던 집단의 심기를 매우 거슬리게 한 행동이었습니다. 그 집단은 사두개파입니다. 사두개파 사람들은 당시 유대에서 가장 부유한 집단이면서 정치적으로는 유대의 최상위층에 속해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친로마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그들이 성전의 뒷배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그들의 뒤를 넉넉하게 받쳐주는 이 로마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날 예수님의 행동이 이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한 것은 그것이 성전에서 수입을 올려오던 그들에게 도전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 운영된 제도를 살펴봐야 하죠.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순례자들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희생제물로 사용할 짐승들을 판매하는 사업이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곳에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희생제사에 사용할 짐승을 데리고 예루살렘까지 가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먼 곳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은 매우 부담스러운 것이었죠. 왜냐하면 희생제사에 사용할 짐승은 모름지기 최상급이어야 했는데, 문제는 순례길에 오를 때에는 최상급의 짐승을 선별했다고 하더라도 먼 여행길을 와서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에는 제 아무리 최상급으로 선별된 짐승이라고 하더라도 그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례자가 그것을 가지고 희생제사를 드리고자 하더라도 그것은 사전에 감별하는 사람에 의해서 거부될 수밖에 없었죠. 바로 이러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는 순례자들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어서 운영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희생제사로 사용할 짐승을 판매하는 것이었습니다. 비싼 것으로는 소로부터 저렴한 것으로는 비둘기까지 순례자들에게 팔렸습니다. 그 서비스가 제공되면서부터 순례자들은 굳이 집에서부터 최상급의 짐승을 선별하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었고요. 그저 성전에 와서 그것을 살 수 있는 돈만 준비해 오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순례자들의 편의를 위해 운영된 그 서비스의 수수료는 작지 않은 금액이었고, 제물로 사용할 짐승이 없이 성전에 왔던 순례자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이 비싼 수수료를 내면서 희생제물을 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서비스의 뒤를 봐준 것이 바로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죠. 이 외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운영하던 다른 서비스는 환전 서비스였습니다. 당시 유대의 상거래에서 사용되던 화폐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진 화폐였는데, 문제는 그것으로 성전세를 낼 수 없었던 것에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적인 이유 때문인데요. 거룩한 하나님께서 거하신 성전에 이교도인 황제의 얼굴이 새겨진 동전으로 세금을 낸다는 것은 우상을 새기지 말라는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일일 뿐만 아니라 그것 자체로 아주 불경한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성전에 세금을 내는 용도로만 사용되었던 화폐로 바꿔서 성전세를 내어야 했는데 그 환전 서비스를 성전 입구에서 제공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전세로 납부할 동전으로 환전하는 수수료도 작지 않았던 것이죠. 역시 그 뒤를 봐주던 사람들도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면서 이들의 좌판을 뒤엎으신 행동은 성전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입속을 챙기고자 했던 이 사두개파 사람들의 위선을 겨냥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두개파 사람들도 그날 예수님의 행동을 그렇게 해석했기 때문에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 이 사건 이후로 그것과 관련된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거할 방법을 모의했다라고 보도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날 예수님의 행동이 비단 성전의 뒷배 노릇을 하면서 이득을 챙기던 이 지배층들의 위선만을 겨냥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 이면에는 성전의 거룩함을 무기로 앞세워서 순례자들의 호주머니를 털어왔던 성전의 제도에 대한 비판도 있었습니다. 성전의 제도가 그런 식으로 계속 운영되는 한 순례자들은 계속적으로 피해를 입게 되고 그로 인한 생활고가 한층 더 심해질 것이지만 결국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는 거룩한 명분으로 포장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제도는 결코 하나님을 위한 일도 아닐 뿐더러 애초에 희생제사에 사용할 제물을 선별하여 가져오도록 하셨던 하나님의 본래적 의도에도 들어맞지 않지요. 이런 측면에서 예수님의 행동은 정치적으로뿐 아니라 종교적, 신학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은 분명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면 하나님을 팔아가며 동족들을 수탈하던 지배계층의 위선에 반기를 드신 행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께서 하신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행동을 종교적으로나 신학적으로 해석할 여지가 생기죠. 그 말씀이 십구 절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한바탕 소란을 피우실 때에 그런 행동을 하신 예수님이 누구인지, 뭐하는 사람인지, 대체 얼마나 든든한 지원군이 뒤에 있기에 정치와 종교, 경제의 중심지에 와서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난동을 부리는 것인지를 물었던 사람들에게 대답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성전은 바로 물리적인 공간인 예루살렘 성전을 뜻하고요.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 성전은 곧 예수님 당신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유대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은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공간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순례자들의 제사가 거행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성전의 업무나 제도도 거룩한 것으로 포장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한 성전의 운영은 순례자들의 삶을 더욱 궁핍하게 만들 것이고, 반대로 성전을 통해서 배를 불리던 자들은 그만큼 더욱 배를 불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그 성전을 허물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성전을 둘러싼 기존의 생각들, 그리고 성전이 지금까지 유대인에게 있어서 기능해왔던 방식들의 유효기간이 끝이 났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신 새로운 성전이 성전으로서 기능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 곧 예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라고 하신 예수님 당신이라는 성전입니다. 예수님을 가리켜서 성전으로 말씀하신 것이니 이 말씀은 곧 예수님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는 뜻이기도 하죠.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하나님을 사람이 세운 건물이라는 공간에 거하신다라는 생각이 깨어지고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신다고 하는 생각으로 전환된 것입니다. 엄청난 전환인 것이죠. 특히 예수님의 이 말씀은 초기 기독교에게 있어서 아주 특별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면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니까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고 하는 말도 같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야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한다면 이제는 공간으로서의 성전이 더 이상 의미를 갖지 못하게 되죠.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공간으로서의 의미를 잃어버린다면 거기에 와서 희생제사를 드리는 일도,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작동하던 성전의 제도도 의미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것을 통해 이득을 누리던 지배층의 사업도 기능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은 거기가 무슨 특별히 거룩한 곳이라는 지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 계시니까요. 게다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이 있은 뒤부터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성령께서 거하신다고 믿었기 때문에 거룩한 곳이 있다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든 믿는 사람이 곧 그 사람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생각을 가능하게 한 최초의 생각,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생각하신 바로 그 생각이 가져온 파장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 예루살렘 성전은 배제의 공간으로 기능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얽힌 전설 때문이죠. 그 전설은 먼 옛날 다윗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다윗이 아직 예루살렘을 점령하지 못했을 때 높고 험한 곳에 위치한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은 예루살렘을 점령하기 위해 다가오는 다윗을 내려다보면서 조롱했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는 병사들이 아니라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들이 지키고 있다, 이렇게 말이죠. 그들의 말은 굳이 다윗을 상대하기 위해서 병사들의 힘까지는 필요하지 않고 눈먼 사람들이나 다리 저는 사람들로도 다윗을 충분히 상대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나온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정복하죠. 그때 다윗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에게 했던 조롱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눈먼 사람들과 다리 저는 사람은 이곳에서 환영받지 못한다. 그들을 볼 때마다 내가 저들에게서 받았던 조롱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그때 다윗이 했던 말이 씨앗이 되어서 예수님 당시까지 예루살렘 성전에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는 눈먼 사람이나 다리 저는 사람이 들어갈 수 없었죠. 배제와 차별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여자와 이방인들에게는 성전의 바깥 마당까지만 출입이 허용되었으니까요. 이러한 배제와 차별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컬어지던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것도 거룩과 경건의 이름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간으로서의 성전이 그 의미를 잃고 그 대신에 예수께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시면서 그동안 성전에서 자행된 배제와 차별의 고리도 마침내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차별받았던 모든 존재들, 성전의 제사에 사용될 짐승을 살 돈이 없었던 사람들, 성전세로 납부할 돈이 없었던 사람들, 이방인들, 그 어느 누구도 배제와 차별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말이죠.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곧 자신도 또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요. 본문의 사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갖춘 가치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로 나아오고 싶은 사람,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그 누구에게도 그것을 가로막는 벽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것, 바로 이 예수님을 통해서 말이죠. 여기에 어떤 자격이나 인종, 성별, 학력, 계층, 경제력 이런 것들이 장애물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는 알게 됩니다. 특정 공간으로서의 성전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이죠. 모든 곳이 하나님의 성전일 수 있고 모든 곳이 거룩한 곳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존재하고 있는 모든 곳, 바로 모든 시간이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인간의 문화에서 파생하는 차별이나 배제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현실에서 우리는 차별과 배제의 벽을 넘어서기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살인마도 아니고 살인마의 아들이 목회자가 된다든지 하는 소식을 들으면 그것을 반기는 마음은 고사하고 선뜻 받아들이기 어렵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자를 세워놓고 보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때문에 그분께 우리가 나아가는 데에 있어서 어떠한 장애물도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로 그것이 그리하듯이 하나님 앞에서 뜨겁게 차오르는 용납됨의 그 감정도 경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우리와 같이 동일하게 경험한 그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게 되더라도 아주 어렵게 어렵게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해결되지 않은 감정이나 이성이 그것을 바로 어렵게 만드는 것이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성전이 되심으로 인해 하나님이 유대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일 수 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이 됨으로 인해서 우리와 만나는 모든 사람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면 참 좋겠지만 많은 장벽들이 그것을 가로막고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 있을 그러한 장벽들이 부디 하루하루 점차 낮아질 수 있게 되기를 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성전이시듯 주님을 따르는 저희도 성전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저희가 하나님을 만나고 또 저희를 통해서 저희 안에 거하신 하나님을 저희와 만나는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모든 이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듯이 저희도 다른 이들에게 그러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언제나 어디에서나 성령님을 통하여 저희 곁에 또 저희 안에 계시며 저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